요로결석은 적절히 치료받으면 큰 합병증은 없지만 재발률이 매우 높은 질환으로 알려져 있죠. 요로결석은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환경이나 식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치료 이후에도 정기검진과 더불어 올바른 생활 습관을 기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배양규 원장입니다. 대개 7년 내에 60% 정도 재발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1년에 7%씩 재발해서 10년 내에 평균 한 50% 정도 재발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체질적으로 다시 결석이 생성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기존에 발견되지 않았던 작은 결석이 커짐으로 해서 증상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식이조절과 수분 섭취를 통해서 예방한 경우와 약을 적극적으로 투여한 경우에는 34% 정도에서 재발하고, 보존적인 치료만 했을 때는 약 61%에서 재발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따라서 한 번 결석이 생긴 사람은 재발을 위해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첫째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는 것입니다. 대략 하루에 2리터 이상 수분 섭취를 권장하는데요. 2리터 이상 수분 섭취를 위해서는 눈을 뜨고 있는 동안에는 매시간 맥주컵으로 한 컵 이상 물을 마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결석이 발생하기 쉬운 원인을 제거해야 합니다. 결석 형성을 쉽게 하는 질병, 즉 당뇨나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 통풍과 같은 질환을 조기에 치료하고, 결석 성분이 많은 음식을 편식한다든지 너무 탈수에 자주 노출되는 상황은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적당한 운동은 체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함으로 해서 결석 성분이 되는 노폐물의 배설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염분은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수산이 많이 함유된 음식, 포도나 땅콩과 같은 견과류는 지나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소고기나 닭고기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이 많은 음식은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칼슘에 지나친 제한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구연산은 결석 예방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과거에는 칼슘이 결석을 만드는 주범으로 보고 칼슘 섭취를 엄격하게 제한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여러 연구 결과를 보면 혈중의 칼슘은 결석을 형성하는 중요한 원인은 되지만은 우리가 식이로 섭취하는 칼슘은 흡수가 제한적이고 오히려 결석 형성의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인 수산과 결합해서 체외로 배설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결석 예방에 오히려 도움을 주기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식이로 섭취하는 칼슘은 엄격히 제한하지 말자는 것이 요즘의 추세입니다. 오히려 경우에 따라서는 적은 양의 칼슘 섭취를 권장하기도 합니다. 요로결석 방해 물질로 구연산은 아주 중요합니다. 모든 과일에는 구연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만은 결석의 원인이 되는 수산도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반드시 모든 과일이 결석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구연산만 많이 함유된 과일은 찾아보기 조금 드문데요. 꼭히 찾는다면 오렌지나 레몬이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연산을 약물로 만들어서 복용하기도 합니다. 정확한 원인을 파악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면 재발률은 30% 이하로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예방의 원칙은 소변 속에 있는 결석 성분의 농도를 낮추는 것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수분의 섭취입니다. 소변량이 하루에 2리터 이상 유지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수분의 섭취를 권장하는데요. 200cc 한 컵의 물을 하루 10컵 이상 섭취해야 합니다. 염분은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 양을 증가시키고 결석 예방에 도움이 되는 구연산을 감소시킴으로써 결석을 만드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결석 환자들은 저염식을 권유합니다. 칼슘, 수산, 요산이 많이 함유된 식품과 단백질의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네, 요로계의 주기적인 검진 등으로 해서 요로결석을 조기에 발견하고 결석이 진단되면 상부 요로계통의 장애를 초래하지 않도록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식이를 조절하고 결석 형성의 조건이 될 수 있는 질병들을 조기에 치료함으로써 결석을 예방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칼슘의 섭취는 지나치게 제한할 필요가 없습니다.